네, 오늘은 2023 다시 사는 길이 있습니다 라는 제목으로 하나님 말씀 전하도록 하겠습니다. 2023년도 VIP 초청주일에 오신 여러분을 환영합니다. 특별히 오늘 오랜만에 교회에 나오셨거나 또 처음 교회에 오신 분들을 환영하고 축복합니다. 우리는 여러분을 위해서 지난 한 달 동안 집중하여서 기도해 왔습니다. 눈물로 기도하며 여러분을 기다렸습니다. 그런데요, 정말 여러분을 기다리신 분이 계십니다. 그분은 우리 하나님이십니다. 하나님께서 여러분께서 오늘 이 예배에 참여하시고 함께 예배하기를 그렇게 간절히 기다리셨습니다. 참 잘 오셨습니다. 여러분 모두를 환영합니다. 사람들은 가끔 그런 생각을 합니다. 다시 한번 살 수 있다면 이렇게 이렇게 한번 살아보고 싶다. 지나온 삶의 자리를 돌아보니 회한과 아쉬움이 가득한 것이죠. 그래서 후회 없이 한번 살아보고 싶은 생각이 드는 것입니다. 만약 다시 살 수 있다면 그때 그렇게 하지 않고 다른 선택을 할 것입니다. 의미 있고 가치 있는 삶을 위해서 이제는 인생을 참 값지고 소중하게 살 것입니다. 그런데 시간은 이렇게 흘러왔고 후회되는 일도 많은데 과연 우리는 다시 살 수 있을까요? 다시 사는 길이 있겠습니까? 오늘 그 말씀을 나누려고 합니다. 먼저 2절 말씀입니다. 예루살렘에 있는 양문 곁에 히브리 말로 베데스다라 하는 못이 있는데 거기 행각 다섯이 있고, 예루살렘에는 성을 출입할 수 있는 문들이 있습니다. 그 문들 중에 양문, Sheep Gate가 있습니다. 양문은 하나님께 제사를 드리기 위해 속죄할 양을 끌고 들어오는 문입니다. 그 양문 가까이에 연못이 하나 있었는데요. 그 연못 이름은 히브리 말로 베데스다입니다. 지금은 베데스다 연못의 흔적만이 남아 있습니다. 베데스다는 은혜의 집, 자비의 집이라는 뜻입니다. 좋은 의미지요. 은혜의 집, 자비의 집이니까 베데스다에서는 왠지 좋은 일이 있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 베데스다 연못을 중심으로 5개의 행각이 둘러 있습니다. 행각은 우리가 잘 아는 것처럼 벽은 없고 기둥과 지붕만 있는 주랑을 뜻합니다. 이제 3절 말씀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 안에 많은 병자, 맹인, 다리 저는 사람, 혈기 마른 사람들이 누워 물의 움직임을 기다리니. 베데스다의 연못 주변에 있는 행각들에는 많은 병자들, 맹인들, 다리 저는 사람들, 혈기 말라 몸이 마비된 사람들이 누워 있습니다.
몸에 장애가 있는 사람들이 행각에 모여 있는 거죠. 한두 사람이 아닙니다. 수많은 사람들이 모여 그곳에 자리를 펴고 누워 있습니다. 인생을 제대로 한번 잘 살고 싶은데 몸이 아프고 병들어서 그럴 수 없는 사람들입니다. 이 사람들의 소원은 한 가지입니다. 병이 낫는 겁니다. 다시 건강을 회복하는 겁니다. 아니, 그러려면 병원을 찾아가든지 의사를 찾아가야지 왜 여기 행각에 모여 있는 것일까요? 그 이유는 그들이 기다리는 것이 있기 때문입니다. 그들이 기다리고 있는 것은 베데스다 연못이, 그 물이 움직이는 것입니다. 아마도 베데스다 연못에는 특별한 사연이 있는가 봅니다. 4절의 말씀을 보겠습니다. 이는 천사가 가끔 못에 내려와 물을 움직이게 하는데 움직인 후에 먼저 들어가는 자는 어떤 병에 걸렸든지 낫게 됨이로라. 행각에 누워 베데스다 연못을 바라보며 연못 물이 움직이기를 기다리는 이유가 여기 있습니다. 가끔 천사가 이 연못에 내려와 물을 움직이게 합니다. 이렇게 물이 움직인 후에 가장 먼저 연못에 들어가는 사람은 어떤 병에 걸렸든지 낫게 된다는 것입니다. 베데스다 연못은 간헐천이었습니다. 가끔 물이 움직이는 연못이었던 것이죠. 신기합니다. 그래서 사람들은 베데스다 연못에 얽힌 소문과 전설을 이야기하였습니다. 이 연못이 병을 치료하는 데 효과가 있다는 소문입니다. 가끔 천사가 내려와 연못에 물을 움직이게 하는데 그때 가장 먼저 들어간 사람은 어떤 병에 걸렸든지 다 낫게 된다는 이야기입니다. 그리고 실제로 병이 나은 사람도 있다더라 하고 입에서 입으로 전해졌습니다. 이런 이야기가 퍼지자 병든 사람들이 베데스다로 몰려왔고 5개의 행각 안에는 수많은 병자들로 가득 차게 되었던 것이죠. 그리고 누워있는 병자들은 모두 연못만 쳐다보고 있습니다. 물이 움직이기를 기다리는 것입니다. 가장 먼저 내려가야 병을 고칠 수 있다고 하니 한시도 연못에서 눈을 뗄 수가 없는 것입니다. 내 옆에 누워있는 사람이 누구인지, 어떤 병으로 고생하고 있는지 관심이 없습니다. 곁에 있는 사람들에게 관심을 갖는 순간 물이 움직이는 것을 놓치게 될 것이고, 그러면 연못에 뛰어들어가는데 순위에서 밀리기 때문입니다.
맑고 상쾌한 날에도 하늘과 구름을 쳐다보지 않습니다. 꽃과 나무, 새와 나비도 보지를 않습니다. 아름다운 세상을 바라보며 깊이 음미할 만한 겨를이 없습니다. 바빠서가 아닙니다. 일이 많고 분주해서도 아닙니다. 연못이 움직이는지를 보고 있어야 하니까, 다른 사람보다 내가 먼저 들어가야 하니까 곁에 있는 사람도 볼 수 없고 아름다운 세상도 볼 수가 없는 것입니다. 무한 경쟁, 세상의 모습이 베데스다 연못가에도 있습니다. 내가 살려면 다른 사람 제치고 가야 하고, 내가 살려면 이웃의 형편이 어떠한지 신경 쓸 겨를이 없습니다. 경쟁해서 이겨야 하는 대상에 불과한 것이죠. 참으로 비인간적인 세상, 낭만 상실의 시대입니다. 트리나 포울러스의 꽃들에게 희망을 이라는 책이 있습니다. 아마 많은 분들이 읽어보셨을 것입니다. 이 책은 애벌레들의 이야기인데요. 나비가 될 애벌레들 이야기입니다. 이 책에는 베데스다 연못가와 같은 이야기가 나옵니다. 줄무늬 애벌레가 아름답고 멋진 삶을 위해 여행을 떠납니다. 여행길에 노란 애벌레를 만나서 함께 여행을 하며 사랑을 하게 되지요. 늙은 애벌레의 말이 우리 애벌레들은 꼬치에서 깊은 잠을 자고 나면 아름다운 나비가 된다는 이야기를 해줍니다. 다른 애벌레들은 그 말이 허황되게 들려서 관심 없어 합니다. 그런데 노란 애벌레는 그 말에 귀를 기울이고 그 말을 따라갔습니다. 줄무늬 애벌레는 다른 애벌레들처럼 늙은 애벌레의 말을 무시했지요. 그래서 결국 노란 애벌레와 줄무늬 애벌레는 헤어지고 맙니다. 줄무늬 애벌레는 다른 애벌레들과 함께 높은 애벌레 기둥을 향해서 올라갔습니다. 높이 올라가면 그곳에는 멋지고 아름다운 삶이 기다리고 있을 것이라고 믿었습니다. 높이 올라가는 것이 곧 성공이라고 굳게 믿고 있었던 것이죠. 그런데 높이 올라가려면 옆에 있는 애벌레를 밟고 올라서야 합니다. 그 애벌레가 어떻게 되든지 상관하지 말고 그 애벌레 제치고 가야 하는 것이죠. 무한 경쟁입니다. 저 위에서 밑으로 떨어지는 애벌레들도 있지만 그 애벌레가 어떻게 되는지 신경 쓸 겨를이 없습니다. 온 힘을 다해 위로, 위로 더 높이 올라갑니다. 그렇게 하여 애벌레 기둥의 거의 끝까지 올라가게 되었습니다. 그런데요, 그곳에는, 그 끝에는 아무것도 없습니다. 아름다운 것도 멋진 것도 없었습니다. 그냥 애벌레 기둥입니다. 여기저기 애벌레 기둥만 있을 뿐이었습니다.
가장 끝에 있는 애벌레들의 이야기가 들려옵니다. 여기에는 아무것도 없잖아. 쉿, 조용히 해. 밑에 그 누구에게도 여기 아무것도 없다는 것을 말하면 안 돼. 성공이라고 믿었던 거기에는 아무것도, 정말 아무것도 없었습니다. 베데스다 연못이 한 번만 움직여주기를 간절히 바라는 사람들처럼 우리도 가끔은 우리 인생에 로또가 한 번만 당첨된다면, 투자한 주식이 한 번만 가장 높은 상한가를 한번 쳐준다면, 이번에 지원한 대기업에 취직만 된다면, 이번 사업 아이템이 정말 세속말로 대박 한번 나준다면, 그러면 내 인생도 한번 활짝 피게 될 텐데, 저 높은 곳을 향해서 쉼없이 달리면서 인생의 베데스다 연못이 한번 움직여주기를 간절히 소원하고 있는 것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내 성공의 걸림돌이 되는 것은 무엇이든지 동료도 친구도 심지어 가족도 쳐내는 비정한 세상에 우리는 살고 있는 것 아니겠습니까? 5절 말씀을 보겠습니다. 거기 38폐 된 병자가 있더라. 예수께서 그 누운 것을 보시고 병이 벌써 오래된 줄 아시고 이르시되 네가 낫고자 하느냐. 행각에 누워있는 병자들 중에 38년 된 병자가 있었습니다. 말이 38년이지 40년 가까이 병을 앓으며 살아왔으니 그 인생이 얼마나 불행한 인생입니까? 긴 병에 효자 없다고 주변에 간병하는 가족들이 있었을지 모르겠습니다. 곁에 친구가 있을 리 없죠. 외롭고도 고단한 인생, 내 인생은 실패하고 패배하였다고 생각했을 것입니다. 다시 한번 인생을 살 수 있다면 가난해도 좋으니 건강하게 한번 살아봤으면 좋겠다고 소원했겠죠. 많이 배우지 못해도 괜찮고 외모가 좀 부족해도 좋으니 몸 튼튼하게 강건하게 한번 살아봤으면 좋겠다고 생각했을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그 38년 된 병자를 찾아오셨습니다. 그곳에 수많은 병자들이 있었는데 예수님께서 그 병이 깊은 사람에게 찾아오셨습니다. 아무리 생각해 보아도 왜 하필 그 사람에게 찾아가셨는지 우리는 짐작해 볼 수가 없습니다. 생각해 볼 만한, 미루어 짐작해 볼 만한 근거가 없습니다. 마치 이 세상 수많은 사람들 중에 왜 하나님께서 나를 예수 믿게 하셔서 하나님의 자녀로 삼아주셨는지 알 수 없는 것처럼 말입니다. 왜 하나님께서 그렇게도 많고 많은 시간과 많고 많은 사람들 중에서 오늘 여기 발음교회로 나를 인도하셨는지 다 이해할 수 없는 것처럼 말이죠. 하나님만 아시겠죠.
예수님께서 그 병자에게 찾아오셨습니다. 그리고 그가 누워있는 것을 보시고는 이 병이 어제 오늘의 병이 아니고 벌써 오래된 병인 것을 알아보셨습니다. 초점 잃은 눈빛으로 베데스다 연못을 응시하고 있는 이 사람에게 예수님께서 물으십니다. 네가 낫고자 하느냐? 네가 낫고자 하느냐? 이 질문에는 너 다시 한번 살고 싶으냐? 새롭게 한번 살아보고 싶으냐? 멋지고 아름다운 인생, 값지고 의미 있는 삶 한번 살아보고 싶지 않느냐? 하고 물으시는 것입니다. 네가 낫고자 하느냐? 7절의 말씀입니다. 병자가 대답하되 주여, 물이 움직일 때에 나를 못에 넣어주는 사람이 없어 내가 가는 동안에 다른 사람이 먼저 내려가나이다. 예수님께서 네가 낫고자 하느냐 하고 물으시는데 병자는 그 예수님을 알아보지 못하였습니다. 예수님께서 하나님의 아들이시고 그분을 믿음으로 죄가 용서받고 삶의 문제가 해결되며 모든 질병이 고침을 받는다는 그 사실을 알지 못했습니다. 그래서 네가 낫고자 하느냐 하는 질문에 대하여 예, 낫고 싶습니다. 다시 한번 새롭게 살고 싶습니다. 나를 불쌍히 여겨주십시오. 주님, 나를 고쳐주십시오. 이렇게 대답하지 않고 자기 얘기를 합니다. 네, 주님, 물이 움직일 때에 나를 연못에 넣어주는 사람이 없습니다. 내가 연못으로 내려가는 동안 다른 사람이 먼저 내려갑니다. 그러니까 물이 움직이는 것 같으면 저 좀 연못으로 내려보내 주십시오. 다른 사람보다 먼저 도착할 수 있도록 빨리 내려보내 주십시오. 이런 얘기를 하는 거예요. 여전히 그는 베데스다 연못의 소문과 전설에 생각이 머물러 있습니다. 애벌레 기둥 이야기에 멈춰 있는 것이죠. 그 이야기에 그의 마음이 묶여 있습니다. 8절과 9절 상반절을 보겠습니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일어나 네 자리를 들고 걸어가라 하시니 그 사람이 곧 나아서 자리를 들고 걸어가니라. 베데스다의 이야기와 소문에 매여 있는 병자를 예수님께서 풀어주십니다. 새 삶을 시작하고 싶은 그 사람에게 예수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시는 겁니다. 일어나 네 자리를 들고 걸어가라. 일어나 네 자리를 들고 걸어가라. 누가 이렇게 말할 수 있습니까? 38년 동안이나 질병으로 고통받고 있는 사람에게 이런 말 할 수 있는 분은 한 분밖에 없습니다. 그를 지으시고 그를 창조하신 하나님, 그 하나님만이 일어나 네 자리를 들고 걸어가라 이렇게 말씀하실 수 있는 것입니다.
일어나 네 자리를 들고 걸어가라는 말씀에는 세 가지 명령어가 포함되어 있습니다. 먼저 일어나라입니다. 그 다음에 자리를 들어라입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걸어가라입니다. 그런데 이렇게 일어나 자리를 들고 걸어가라 하는 이 말씀을 38년이나 병들어 누워있는 이 사람이 따를 수 있는 명령이 아닙니다. 자기 힘으로는 그렇게 안 됩니다. 그래서 성경에 보니까 예수님은 일어나 네 자리를 들고 걸어가라 이 말씀을 하시고 나서 곧이어 그를 고쳐주셨습니다. 베데스다 연못에 제일 먼저 들어가서 고침받은 것 아닙니다. 예수님께서 말씀으로 그 능력으로 그의 질병을 고쳐주신 것입니다. 그래서 그는 예수님 말씀을 따라 순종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일어날 수 있었고 자리를 들 수 있었고 걸어갈 수 있게 되었습니다. 베데스다만 바라보고 있던 자리, 무한 경쟁 속에서 한 번만 제대로 한 번만 잘 되면 된다고 생각한 자리에서 그는 일어났습니다. 그리고 누워있던 자리를 들었습니다. 새로운 삶을 위해서는 이전의 삶을 정리해야 합니다. 누워있던 습관의 자리, 병든 자리, 실패의 자리를 털고 일어났습니다. 그리고 걸어갑니다. 새 삶은 머릿속으로 상상해서 사는 삶이 아닙니다. 실제로 움직여야 되고 변화되어야 되고 걸어가야 되고 그리고 이동해야 하는 것입니다. 그는 그렇게 자리에서 일어났고 자기 자리를 들었고 그리고 완전한 치유와 회복을 얻어서 새로운 삶의 자리로 나아갔던 것이죠. 너무나 잘된 일입니다. 성도 여러분, 사람들은 가끔 그런 생각을 합니다. 다시 한번 살 수 있다면 이제는 이렇게 이렇게 한번 살고 싶다. 그리고 만약 다시 한번 살 수 있다면 그때 실수했던 일 그렇게 하지 않고 그렇게 선택하지 않고 다른 선택을, 다른 결정을 하겠다고 생각합니다. 이젠 정말 의미 있고 가치 있는 삶을 위해서 인생을 값지고 소중하게 살 것에 대해서 상상을 합니다. 그러면서 과연 그런 일이 가능할까? 시간은 이렇게 흘러왔고 후회되는 일도 참 많은데 과연 나는 다시 살 수 있을까? 다시 새롭게 사는 길이 있을까? 예수님은 우리에게 이렇게 말씀하세요. 그럼 다시 살 수 있지! 살 수 있고 말고 여기 다시 사는 길이 있단다. 일어나 네 자리를 들고 걸어가거라. 어디서 일어나서 어떤 자리를 들고 어디를 향해 걸어가야 하는 것일까요?
성공만을 향해 달려온 길, 치열한 경쟁 사회에서 먹고 사는 일 때문에 이웃을 제치고 그를 속이고 미워했던 길, 저거 한 번만 제대로 터져주면, 대박나주면 나도 어깨 펴고 남부러울 것 없이 살 수 있을 텐데 눈이 뚫어져라 쳐다보았던 그 길. 예수님은 그 자리에서 우리가 일어나 새로운 길로 걸어가기를 원하십니다. 이웃을 아끼고 사랑하며 사는 길로, 힘들고 어려운 사람들에게 손 내미는 길로, 그리고 하나님 창조하신 아름다운 세계 한번 바라보며 깊이 심호흡하고 미소 짓는 길로, 그 길로 한번 걸어가 보라고 하십니다. 그리고 예수님은 오늘 우리에게 죄의 길, 악의 길을 끊고 거룩한 길, 깨끗한 길로 걸으라고 하십니다. 오늘 이야기 이후에 나오는 말씀 중에 예수님께서 병 나은 사람과 대화하는 장면이 있습니다. 요한복음 5장 14절에 보니까 그 후에 예수께서 성전에서 그 사람을 만나 이르시되 보라, 네가 나았으니 더 심한 것이 생기지 않게 다시는 죄를 범하지 말라. 더 심한 것이 생기지 않게 다시는 죄를 범하지 말라 하시니, 네가 이제 나았으니 더 심한 병이 생기지 않도록 다시는 죄를 범하지 말라고 하셨습니다. 우리는 이 말씀에서 그가 병든 이유가 죄 때문임을 짐작하게 됩니다. 그렇습니다. 죄는 우리를 병들게 합니다. 죄는 우리를 실패하게 만들고, 죄는 우리를 망하게 만들고, 그리고 결국 죄의 사망에 이르게 합니다. 모든 병의 이유가 죄는 아니겠지만 본질적으로 인간의 실패와 죽음은 죄에서 기인한 것입니다. 이 죄는 하나님을 떠난 죄입니다. 하나님을 외면한 죄입니다. 하나님에게서 멀어진 죄예요. 이 죄는 거짓과 교만의 죄, 탐욕의 죄입니다. 내가 의롭다고 생각한 죄, 나 그동안 성실하게 잘 살아왔다고 자기 공로를 내세우는 죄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하나님께로 다시 돌아가야 합니다. 하나님께로 돌아가셔야 합니다. 우리가 예수님을 만나서 죄의 문제가 해결되면 그 죄의 문제 해결된 사람 다시 살게 됩니다. 예수님을 믿고 죄사함을 받으면 그 사람은 다시 생명을 얻게 되는 것입니다. 요한일서 1장 9절에 보면 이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이 말씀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만일 우리가 우리 죄를 자백하면 그는 미쁘시고 의로우사 우리 죄를 사하시며 모든 불의에서 우리 하실 것이요. 아멘. 만약 우리가 예수님 앞에서 우리의 죄를 자백하면 우리의 죄를 용서해 주시고 모든 불의에서 깨끗하게 해 주실 것입니다.
다른 단서가 없습니다. 착하게 살아야 한다든지, 헌금 많이 해야 된다든지, 교회 빠지면 안 된다든지 그런 단서 없어요. 예수님 앞에 나와서 하나님, 나 죄인입니다. 나 죄짓고 살았습니다. 본질적으로 하나님 떠나 살았습니다. 죄 많은 인생입니다. 저 좀 긍휼히 여겨주십시오. 저 좀 살려주십시오. 불쌍히 여겨주십시오. 이렇게 하나님 앞에 나와, 주님 앞에 나와 기도하면 주께서 그 죄를 용서해 주시고 깨끗하게 해주시고 다시 살 길을 열어주신다는 것입니다. 실패와 죽음에서 승리와 새 생명의 길로 인도해 주시는 약속의 말씀이에요. 그렇습니다. 우리에게는 다시 사는 길이 있습니다. 예수님을 믿고 그의 피로, 그의 보혈로 죄사함을 받는 것입니다. 예수님의 십자가는 죄인에게 다시 사는 길을 열어주신 은혜의 선물입니다. 그러므로 오늘 예수님께 나아가 내가 낫고자 하느냐 물으실 때에, 네 주님, 그렇습니다. 낫고 싶습니다. 다시 살고 싶습니다. 새롭게 살고 싶습니다. 허무하고 공허한 인생이 아니라 값지고 의미 있게 살고 싶습니다. 이렇게 한번 고백해 보십시오. 그 앞에 다시 사는 길이 활짝 열리게 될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오늘 그 수많은 사람들 중에서 우리 한 사람 한 사람을 콕 집어서 콕 집어서 오늘 우리를 이곳에 불러주셨습니다. 그 이유는 다 알 수 없습니다. 왜 그러셨는지. 그러나 한 가지 확실한 것은 하나님께서 우리를 귀하게 여기시고 하나님께서 우리를 사랑하고 계신다는 사실입니다. 그리고 지금 우리는 다시 사는 길 앞에 서 있다는 것입니다. 우리를 이곳으로 부르신 예수님을 믿고 십자가의 은혜로 거짓과 교만, 탐욕의 죄를 용서받아 다시 사는 길로 들어서시기 바랍니다. 오늘 이 시간 이 세상 허무한 것에서 시선을 돌려 우리를 구원하시고 살리시고 죄를 용서해 주실 수 있는 예수님을 바라봄으로 가장 값지고 복된 인생길, 가장 의미 있고 가장 창조적이고 새로운 길로 나아가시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예배하는 자리에 함께 모여서 주님을 찬송하고 하나님 말씀 듣고 경배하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어떻게 여기까지 왔는지 잘 모르겠습니다. 다른 사람의 손길로 여기까지 이르게 되었는데 그 손길 안에는 오늘 목사님 말씀 들어보니 하나님 손길이 함께 했다고 하는군요.
그 하나님의 손길 영원토록 나를 좀 붙잡아 주셔서 내가 낫고자 하느냐 물으실 때 주님 그렇습니다. 낫고 싶습니다. 육체의 질병도 떠나가고 마음의 질병도 떠나가고 인생의 문제도 해결되고 실패와 절망과 좌절에서 일어서고 싶습니다. 고백할 때에 주여 우리의 죄를 용서해 주시고 영원한 생명의 길에 들어서도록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